자, 이렇게 두릅을 200그루 정도 심어 두었습니다. 친구들한테 영상편지 한번 써도 될까요? 친구들, 내가 귀농한 지 얼마 안 돼서 넉넉하진 않아. 잘 알다시피. 그래서 술은 너희들이 사라. 이 두릅이 잘 커서 맛있는 두릅 안주로 꼭 함께 맛있는 술자리 한번 하자. 친구들 기다려줘. 곧 두릅 신나게 먹게 해줄게. 평생. 두릅을 친구들하고 나눠 먹고 싶어가지고 우리 친구들 평생 제가 두릅 주려고 두릅을 좀 삽목을 해봅니다. 잘 커서 자, 이게 뿌리로 잘 커야 될 텐데. 여기는 두릅 줄기고요. 두릅 줄기도 삽목이 된다고 해서 한번 테스트 삼아 이렇게 심어 봅니다. 보시면 여기 이런 부위, 순이 나는 부위, 밑부위를 잘랐습니다. 잘라가지고 요 부분에서, 이 부분에서 뿌리가 난다 그래요. 그래서 살짝만 덮어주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뿌리입니다. 뿌리가 아무래도 더 잘 산다고 하니까 뿌리도 심어줄게요. 거의 한 10cm 간격으로 잘랐고요. 요렇게 눈이 있습니다. 딱 봐도 이 눈에서 줄기가 나오겠죠. 그러면서 이 옆으로 뿌리가 뻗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눈이 있는 것을 잘라 가지고 10cm 간격으로 잘랐습니다. 살짝만 덮어주면 된대요. 이렇게 101, 102, 103, 104. 발근제 좀 넣어주고,